뭐지 근데 미사일이 왜 안 물리지? 물릴 때가 됐는데. 그치?
안녕하세요.
아, 아, <laughs> 오, <laughs> 짜릿해. 늘 새로워. <laughs> 우후. 오, Hello guys. 방금 그게 솔직히 맞을 줄은 몰랐는데. 어, 왜 이게 안 맞아? 내가 드는 지금 생각인데, 보통 앞에 있는 공기를 흡입해서 뒤쪽으로 엔진을 통해서 이제 배출을 하잖아요, 기본적으로. 그러면 비행기 바로 앞에 비행을 하면서 이물질을 뿌려가지고 뒤에 있는 비행기를 추락시킨다라는 것도 가능은 한가? 약간 비행기가 왜 화산 터진 그 분화구 거기를 못 지나가잖아요. 비슷한 원리 때문에. 그러니까 약간 대기 오염을 감수하더라도 비행기가 오면은 뭔가를 위에서 팡 터트려가지고 그 일대를 그냥 황 하고 덮어버리는 거지. 근데 문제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 비행기도 못 뜨겠죠? <laughs> 국제적으로 왕따가 그런가? 그거 쓸 돈으로 그냥 대공미사일을 쓰는 게 티야? 내가 지금 그런 걸 뭐 상상력을 넓혀보란 말이야. 어? 그렇게 현실적으로 나올 거야? 낭만이란 꿈이 없어. 이과야? 뭐 우리나라에도 옛날에 핵탄두를 장착한 미사일 같은 걸 이렇게 놨다며 실제로. 그러니까 우리 그게 핵도 종류가 있어서 지금 옛날에는 박격포 같은 데다가 그냥 핵탄두 실어서 그냥 소형 요만한 거 그냥 박격포에다가 이렇게 딱 쏴가지고 그냥 빵 하고 쏠 수도 있고 막 그렇다는데. 어 그거 우리나라에 실전 배치됐었대. 이게 옛날에는 한국에 있었대요 실제로. 아닌가? 아닌 말고. 바닥을 어떻게 기어야 잘, 잘 기었다고 소문이 날까? 저기 옆 동네 살고 있는 김셀라가 바닥을 그렇게 잘 기어. 어감이 썩 좋진 않네. 바닥을 기는 에이텐이라
에이텐은 지상근접 지원 특화 공격기이다. 많은 무장량, 막강한 화력, 낭만 넘치는 비행기지만 설계 특성상 프로펠러 비행기 수준으로 더럽게 느리다.
너무 느려서 못 피할 것 같은데. 바닥을 기어도. 이게 가속력을 받아야 이게 바닥을 기는 것도 기반이 되는 거지. 이게 <laughs> 가속을 받아야 바닥을 기는 것도 기반이 되는 거지. 에이텐은 저거 뭐지 저거? <laughs> 빰.
군대에서 이런 날 애들 모아다가 자 이제 오전 동안 정훈교육 있겠습니다. 우리 독립 관련돼서 정훈교육 있겠습니다 하면서 애들 모아다가 뭐 그런 거 한 번씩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시험 같은 거 보고 문제 맞추기 이런 거 해서 이제 뭐 <laughs> 이제 억지로 애들 나오게 한 다음에 그래도 그나마 일 등 한 이제 약간 소대 그런 애들한테 외출 외박 하루 약간 이런 거. 하긴 내가 군대 나온 것도 몇 년 전이냐. 요즘 애들이 얼마나 무서운데요. 왜?
선임이 이어폰 빼라고 했다고 마편 긁어요.
구라치지 마. <laughs> 씨, 아니 말 구라치지 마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에이, 말을 해도. 아니 선생님, 어, 그, 어? 나도 군대 다 나와봤어. 어? 무슨 비행기 탈 때 꼭 신발 벗고 타세요 이것도 아니고, 씨. 요즘 군대, 어, 아, 지금 내가 현역이 아니라고 지금 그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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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 말이나 나뱉으면 그게 진짜 뭐 그런 건 줄 아세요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무슨. 아니, 선임이, 선임이 말을 하는데 이어폰 한쪽 빼라 그랬다고 그걸로 마편을, <laughs> 씨발. 그래, 아씨. <laughs> 어, <laughs> 어, 아, 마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엠지가 무적의 엠지인 줄 알았다고요? 아니, 아, 이것이 지속적인 인권 신장, 아니, 인권, 인권을 높이면서 확실한 교육과 책임이 따라야지. 아니, 군대인데 통제수단이 사라진다라는 게 참. 이것도 영상 만들면은 군대 잘 들어간다고 아, 댓글 겁나 달리겠지. 잘못 건드리면 저 간부 옷 벗기는 거 직행. 나 근데 가끔 그러거든요. 여기 가끔 군대, 뭐 군대 휴가 나와가지고 나한테 내 방송 휴가 나왔어요, 병사예요 그러거든요. 그러면은 어느 보병, 어, 어느 직책, 어느 사단, 뭐 무슨 일 하는데, 그러면 솔직히 말하면 밖에 나와서 병사들은 많이 겁내하거든요. 아, 저 이거 방송 올라갔다가 들키면 안 돼요. 이게 그런 <laughs> 그런 병사들이 많아요. 내가 그럴 때마다 항상 얘기를 해. 야, 네가 지금 휴가를 나왔어. 내가 지금 평균 조회수가 아무리 잘 쳐져야 이천 조회수 나와. 몇 사단 대충 소총병이에요. 휴가 나왔어요 라는 것만으로도 너를 과연 누가 유추를 할 수 있을까? 이게 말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니? 라고 보통 말을 해요. <laughs> 유추가 될까? 힘들지 않을까? 아, 근데 군대 규모가 또 좀 적어갖고 뭐 칠 사단? 칠 사단 정확히 몇 월 며칠 사이에 휴가 나가자 누구야? 상병이라고 하던데, 그러면 소총병 보직을 갖고 있는 애들 또 추려봐 해가지고 또 이렇게 소거법으로 추리고. 그러면은 어, 생각보다 금방 잡겠는데? <laughs> 이제 병과가 특이하면 특이할수록 더 좁혀질 거 아니야. 여태까지 수많은 정보를 뜯어낸 병사들아, 미안. 니들 생각보다 쉽게 들킬 것 같아. <laughs> 에이, 근데 어? 관계자가 어? 내 영상을 볼 확률이 얼마나 있겠어 라고 말을 하는데, 생각해보니까 여기에 중대장이 있네. 지나가 생각해보니까 병사뿐만 아니라 간부들도 간간히 한 번씩 오잖아. 니들 생각보다 화제가 되는 순간 금방 들킬 수도 있겠다. 미안해.
근데 사실 별 얘기 안 했어. 니들 뭐 군대, 군대 내부 개판인 거 내부 고발한 거밖에 더 있어. 뭐가요? 뭐 군대가 애들 수준? 그 말 나온대. 왜? 아, 난 그것부터가 아, 못 알아들어서 수준에 딸려서 구닥. 아, 근데 단어 뜻을 모르거나 문맥을 모르는 건, 아, 근데 확실히 그게 있는 것 같아. 책 보기 전에 아, 근데 참, 아, 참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렵다. 그러니까 저번에 칠 점 몇 지진 한 번 있고 육 점 팔 지진인가 한 번에 뭐 세 번이 났대. 참 근데 우리나라가 지리적으로 참 국제 정치적으로는 지리가 참 엿 같은데 자연재해라든가 이 날씨 환경 같은 건 생, 환경 같은 걸 생각을 해보면 대한민국 위치는 참 좋은 것 같아. 우리나라가 일본처럼 뭐 쓰나미, 지진, 태풍 이런 거에 고통받는 것도 아니고 중국처럼 뭐 사막 모래가 온다거나 걔네들은 돌풍 같은 거 한번 와도 진짜 심, 진짜 신박하게 오잖아요. 돌풍 뭐 자연재해 뭐 이런 거 와도. 어, 쉣. 꼬리날개가 나갔는데? 나 좌우를 못 꺾어. 좌우 조절밖에 안 되는데? 그거 말고 임마. 아까 그거 말고 저 위를 위를 보고 싶어요. 선생님. 에레이. 잠, 나 어디 가고 있니? 어, 잠시만요. 속도를 속도를 어, 이야, 어, 이, 양. 이때쯤 기분 전환 겸 한 번쯤 땡겨주는 가차. 기습 가차. 어? 가차를 돌렸는데 라이온이 그대로예요. 그럼 이럴 때 다시 한 번 더. 아니야. 구독, 유튜브는 구독, 좋아요, 제발 구독 좀 눌러주세요. <laughs> 시청률은 육, 육천 명, 칠천 명이 보는데 구독을 안 해줘요.